아, 부드러운 감자피레. 오,
침이다.
종마템.
민규야, 이거 따라가라.
응?
가자, 보스 잡자.
아, 이거 뭐야?
아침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좀 젖으면 장착이 안 돼? 이거?
미끄러지.
아니, 나 왜 물건에 파란색이 뜨지?
아, 이게 젖는 물건들이 그렇게 돼.
그냥 젖었다는 표시고요. 그게 나중에 많이 젖으면 그걸 쓰다가 미끄러져요.
지금 많이 젖고 있긴 해.
근데 어디 있으면 본 거임?
그래서 빨리 잡아야 돼. 일로 와보실래요? 민규 씨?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가자.
예.
다른 사람 아무도 때리지 말아봐요.
뚠뚠뚠. 오케이.
응? 어디 감? 아, 여기 있다. 저 친구 여기 보이세요? 얘가 공포에 있거든요.
이렇게 좀 순한 친구야.
오, 오.
멀리 조금만 멀리 가세요. 조금만 멀리 가세요.
오, 오.
때리고, 아이고. 하나, 둘, 셋.
크다.
피하고.
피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비게일 넣으세요. 아비게일 넣으세요. 다른 사람 때리지 마시고.
아비게일 안 넣어줘요.
<laughs>
넣을 수 있어요. 흙 들고 이렇게 하고 넣으면 돼요.
진짜 안.
아비게일
내가 맞네.
들고.
죽는다.
아니, 애초에 이게 물 묻은 아비게일 곳이라 해가지고 들어지지가 않는데.
아니, 클릭해가지고 들면 되는데.
클릭해도 안 들어지네.
됐어요.
괜찮아.
어차피 죽었으니까.
이미 시체야.
네?
복수해!
다른 사람 때리지 말아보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때리지 말래요.
나 아직 안 쳤어.
아, 근데
아, 추워, 추워. 잠깐만.
민규야, 일로 온나? 왜, 그 뭐하노, 거기서?
왜 공격이 안 되지?
멀리 있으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래픽 조작?
좀 렉이 걸려요 지금. 좀 비켜줘. 좀.
수락.
하나, 둘, 셋.
뭐지? 나 거기 없는데?
피하고.
<laughs> 왜?
하나, 둘, 셋.
근데 형이 왜 클릭되지?
피하고.
뭔가?
나 거기 없는데?
하나, 하나, 둘.
응. 뭐?
나 보온돌 가지고 집에 왔어, 임마. 나 그거 없음.
그래서 공략법이 있나?
민규 씨. 민규 씨?
예? 예?
내가 보여주고 있는데 가면 어떡해.
아, 잠시만요.
죽여버리겠어.
오, 오.
어.
<laughs> 봐봐요.
어, 와, 고기가 돼버렸어.
한 대 때리고 피해요, 처음에는. 이렇게 피해, 공격 빼고 하나, 둘, 셋 때리고 피하고.
오케이.
음.
하나, 둘, 셋 피하고.
김주호, 너네도 배워.
이 세 번째 공격 때는 얘가 소리를 지르거든요.
아,
그때는 손에 들고 있는 무기를 떨어뜨리게 해요.
와.
아.
그래서 그때는 빨리 스페이스바를 눌러가지고 보세요. 지금 소리 지를 거거든요.
공격이 안 되지?
아, 나 근손실 난다, 근손실 난다.
빨리 가서 죽고 그다음엔 바로 피해야 돼요.
아우.
한번 해보실래요?
아, 공격이 안 되는데? 왜 안 되지?
F 한영 돼 있을 것 같아요.
F 아니에요? F 아니에요?
한영.
한영, 뭐냐, 한영 안 돼 있는데.
근데 한 대 때려, 나도 근데 그냥 누르면 공격이 안 되거든?
그럼 클릭해서 한번 공격해보실래요? 그리고 갑바 입어야 돼요.
어, 그래야 되는 것 같아. 어, 된다. 한번 클릭해야 되네.
갑바 입으셔야 돼요.
갑바 왜 장착이 안 돼? 아, 됐다.
<laughs> 대리석 깎아라. 어, 추워, 추워, 추워. 뭐야?
너,
아, 이거 왜 이래? 아니, 마우스를 누르는데 뭐 흉물스러워라 밖에
보온돌.
버려, 버려?
말아. 뭐지?
버려도 추운데요?
그게 Alt나 Shift가 눌려주신 것 같거든요.
잠깐만.
그 뭐야, 고정키가 되셨나 본데?
그러니까.
아, 추워.
어, 됐다 됐다.
에, 추워.
어, 아이씨 왜 이래. 아, 컴퓨터가 좀 이상해지.
왜 추워?
그 키 설정이 지금 좀 이상하신 것 같아요.
어, 이제 돼요 이제.
아이고, 죽었다.
뭐야?
아, 뭐야.
근데 우리도 같이 잡는 게 안 낫나?
뭐야?
Kiting 연습시키고 있어.
왜 그래?
이제 공격된다.
민규 창 놓쳤다.
<laughs> 맨손 때린다.
<laughs> 이제 죽이면 되나?
나 살려줘. 네, 주세요.
이렇게 살리고.
정리할게.
민규 씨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그거. 혼자서.
아우.
안돼, 내 무기.
그래, 그럼 난 집
싹 맞았어요.
근데 이거 창 이거더라, 이거.
가서 갑옷 만들어야지.
좋은 거. 왜?
아이고, 뭐, 나 뚝배기 날라다, 잠시만.
미끄러졌어.
뚝배기가 이거
너무 근처에 있다, 이거.
주워라.
없구나.
지금 혼란스럽다. 지금 뭐 좀.
<laughs> 굶지마 좀 정신 없는 편이긴 하지, 굶지마가.
야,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피해주고. 둘, 둘, 셋. 피해주고.
김주현님 잘해.
둘, 둘, 셋.
이게 바로 코알라 폰트.
둘, 둘,
아니 이거 아니 왜 아이템이 안 빼지냐 계속.
이,
어, 왜 이러는 거야?
Alt Tab 한번 하고 온다.
어,
난 보통 그렇게 해결하는데.
어, 됐다. 아,
뭐 렉 걸렸나 보네.
요즘 컴퓨터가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음,
아까도 어제도 그렇고.
아,
뭐 안 했는데 렉이 걸려.
빨리, 빨리 뼈를 파밍하러 가자.
근데 상철이 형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중요한 건, 그거 어떻게 살림? 뭐 만들어야 됨?
어, 기다려봐. 내가 살릴게.
장식품 뭐야, 이거. 어허, 그, 곰거인 굿즈를 얻어버렸어.
거미선.
<laughs>
거미선, 거미선. 여기 있겠다.
뼈? 뼈 어딨지?
뼈, 그거, 사냥개 잡아야 될걸.
아우!
어, 뼈 많을 텐데, 그러면? 다 썼나?
부활!
아, 이빨이구나.
빵! 어, 우리 뼈, 이제 본거인 잡았다고?
어, 죽였어.
어, 그럼 가자.
나 뭐 정신 왜 이래요?
김조 가자.
잠시만.
헉?
공신력 이거 어쩔 수 없어. 비 맞으면 계속 내려.
야, 나무도 캐야 되고.
어,
할 일이 많지만,
이렇게 떨어진 줄 몰랐네.
몰라, 집안일은 맡기자. 우리도 우리의 할 일을 하자.
아, 좀 있으면,
잠시 엄마와의 대화를 했습니다.
야, 좀 있으면 100%야.
오아시스.
수분.
오아시스 어딨지? 용팔이 어딨어?
그걸 잡았어요?
예.
어, 잡았대.
어, 죽였대, 그냥.
잡았음? 나 안 잡았는데?
김주호 용,
알이 남아있잖아.
뭐야?
민규 온나?
뭐라고?
오아시스.
이쪽으로 온나?
뭐 마이크가 뭐라는지 안 들린다.
어, 뭐야. 야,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야, 주호야, 나 오아시스가 왜 안 보이지?
이쪽으로, 내 쪽으로 온나?
잠깐만.
가만, 불 좀 지펴줘봐. 오아시스
여기
나 저
어딨어?
누가
어, 지금 들리네.
악몽괴물 떠가지고 잠시만.
어, 들린다.
워킹 케인 떨어뜨리고 갔어요.
그거 실수로 하나 더 만든 거야.
<laughs> 어?
그럼 그렇다고 그걸 저기 떨어뜨려 놓으면 어떡해.
오아시스가 어딨지?
맞지. 저걸 주워가야지.
아, 여기구나.
집에 있는 걸 가져갔어. 떨어뜨리고.
일단 가자. 민규 죽는다. 일단, 일단 민규는 여기, 민규는 그 뭐지?
뭐 어디로 가는 데는?
집안일 같이 하고 있고 나랑 김조절 갔다 오자.
민규 씨 데리고 가. 민규 씨도 이것저것 경험이 필요하잖아.
어, 그래?
나 밥 먹고 가야 돼.
민규도 일로 와.
민규 그 옷 벗어도 될 듯? 무겁다 많이 지금. 갑옷. 나이스.
대리석 갑옷 하면은 이속이 느려지거든 많이. 그래가지고
냉장고 내놔. 배고파.
냉장고 여기 있어. 별부름 하나 쓸까? 상철이 형?
어, 야미. 뭐야, 뭐야.
별부름 미쳤어?
아.
왜 쓰지 마?
뻥이야. 써도 돼. 내가 쓸게.
여기다 써도 되나? 어, 썼어.
라고 하려고 했는데.
나도 내를 들으면서 이미 내 우클릭은 눌린 채였어. <laughs>
할머니 여기 책 한 번만 읽어주실래요?
감자, 감자.
에이,
감자, 감자.
가운데서 읽어주세요.
감자 많다. 감자 꽂고.
부모님 창 떨궜어요?
아이,
응, 아, 내가 참, 미끄러워 떨궜구나.
여기?
응, 거기서 읽어주세요.
자, 이제 악몽 괴물들이랑 싸워볼까?
이 새끼야.
<laughs> 쓰고 싸우고 쓰고 싸우고. 야, 근데 전구군이 없네.
아직 안 싸워도 돼, 사실.
땅
그럼 이게 손에 있는 것만 떨구는 거야? 아니면은 저거 그냥 템 다 떨구는 건가?
손에 있는 거. 손에 있는 거.
손에 있는 것만.
자, 출격!
아,
민규도 come on. 가자, 가자, 민규도.
예.
항상 그 몸뚱아리에 이거 나무 갑옷 하나 끼면 되거든? 네, 줄게. 이거 끼고 댕겨.
개빨라, 개빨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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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만히 있어봐. 이거 끼고 댕겨. 항상 껴야 돼.
긴가민 따라가면 되나?
아니, 나 따라와야 돼.
아니, 난 파피루스 얻으러 갔어. 나 아니.
파피루스 많이 부탁해. 나도 쓰고 싶어.
오케이. 이거 빨간색 웜홀 1번 웜홀 타고 오세요.
피부가 너무.
확! 아우!
아, 이제 정신력 살살.
해보시.
네.
입브금을 혹시 안 넣을 수 있을까?
왜?
시끄러워서.
내 굉장히 즐거움 중에 하나인데.
<laughs> 그래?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알겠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나 잠깐 헬스 좀. 앞에 가고 있어봐.
나 열심히 참아볼게.
저 맵 보면은 파란색 우물 같은 곳 있지.
핑 한번 찍어줘. 아, 파란색 우물.
그쪽으로 가죠.
와.
아, 다 안 자랐네.
사람들 시체 같은 게 있거든.
쫓아오지 마.
그 시체 이런 거. 아, 여기다 배 만들어야겠다. 나무가 있나? 아,
정신력 살살 녹네.
그치.
잠깐.
우산을 빨리 만들어야 돼.
이건가? 이거 캐면 됨? 축축한 대리석?
대리석도 캐고. 그 사람 시체 없나?
축축해.
뭐, 이거 어떻게 내려 이거?
뭘 내려?
그 대리석을 지금 등에 매버렸거든? 어떻게 내려?
그 떨구기. 요거 이렇게 시체들 있지?
떨구기 어디 안 되는데?
이 뼈들. 너 몸에 껴있는 거 아니야?
여기 봉거인 한 마리 더 있는데.
아, 뭐야, 여기 장착이 되는구나.
<laughs> 자, 여기서 이 뼈들을 때려 부시면 됩니다.
비는 그쳤다. 미안해.
오케이. 이렇게 망치로 부시면 되고.
아, 이 새끼들.
봉거인 왜 이리 많? 봉거인 왜 이리 많노? 위쪽에 봉거인 두 마리 있어.
나 추워.
공구에는 원래 많이 있어요.
Oh my god.
나 춥대.
아니, 저렇게 큰 오리가 있는데 유니콘이 없다고?
아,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여기서 죽을 순 없어.
둥. 그냥 시원하게 해주고. 나 정신력이 너무 높아서 못 때려. 됐다 이제. 다 죽여줄게.
아, 뭐야, 나 어디로 온 거야? 아씨.
이렇게 잡고.
거친한 지대라 당연히 집인 줄 알았네.
체력 없으면은 그냥 삥삥 돌아다니면은 안 죽거든.
어디야?
그건 주변에 있는 애들 잡아주면 되니까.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추워 추워 추워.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이 새끼야.
추울 땐 씨앗에 점화약이. <laughs>
어깨, 땅,
내가 못 잡나 이거?
씨앗에 비벼.
어우, 됐다.
나 너무 많이 맞았어. 그래, 다 살았나? 오케이.
없어.
두.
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그리고 저희 가장 최근 주문은 숯을 가져다 달라는 거였습니다.
숯. 헉.
옷? 아, 맞다. 아, 요구사항이 너무 많아서 까먹어버렸네.
아니 꽃이 아니고 숯이여 숯. <laughs>
숫.
지금 나 요구사항 많다고 꼽주는 거야, 지금?
아이, 나 원래 저거 할라 했는데 김우열이 나 데리러 왔어.
응.
난 필요도 없는데 원래.
아니 뭘 필요가 없어. 너 지금 그 염소 잡고 싶다고
와, 죽겠다, 죽겠다.
야, 나무 좀.
노래 노래를 부르잖아.
네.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나무 있어? 그 모닥불 좀, 모닥불. 존나 추워.
왜. <laughs> 비벼 비벼. 아니 이 새끼들 뭐야? 아니 민규 왜 이렇게 친구들이 많아? 나 정신력이 너무 높아. 공격을 못해.
어이구, 씨, 나였어? 야, 나 죽는다. 어떻게?
돌아 돌아 돌아. 갑옷 필요해?
여기서 죽을 순 없어.
갑옷 필요해? 갑옷.
아니, 그 갑옷으로 해결될 피가 아니야. 지금 12야.
나 정신력이 너무 높아 보러.
환상의 kiting을 보여주지.
공격을 못해. 적을 보고 공격을 못해.
정신력 나갈 거야.
아, 야, 세 마리는 어떻게 kiting 해야 되냐?
나 집에 정신력 음식도 만들어 놨는데 밖에 가서 뭐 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아.
아. 야, 민규한테 5마리 쫓기잖아.
어허. 아니, 세 마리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laughs> 아이씨, 이거 어떡, 아, 잠깐만, 이거.
세 마리일 때는 악몽부리부터 해결하면 됩니다.
저 새같이 생기네.
기다려봐 얘들아. 내가
걔가 다른 애에 비해서 이속이 빠르거든요. 그래서 좀 길게 도망치면은 결국엔 걔만 쫓아올 때 이제 피하고 걔를 때리고
아,
추워.
먼저 때리고.
추워요.
기다려. 모닥불 여기 만들어줄게.
당신 우리 갈대 심었음?
근데 응, 씹었는데 비료 좀 줘야 돼요.
여기서 빙글빙글 돌아. 나도 공격하고 싶은데.
어디에 심어야 될지 몰랐어.
네, 여기 밑에.
나 잡아주고 싶은데.
여기. 여기 두 개 있어.
아, 내 정신력은 언제쯤 떨어지지?
피가 얼마 없어가지고 지금 뛰고 있거든.
피 없어?
난 피가 좀 많았으면 되는 건데.
이거. 기다려봐. 조심히 돌면서 이거 아이템 주워서 먹어.
죽으면 편해.
그냥 막 먹어도 돼.
나 뒷발로
<laughs> 돌면서 아이템 주워서 먹으면 돼.
똥이나 구해올게.
나 김주호 살려야 되는데. 김주호.
똥 구하러 가야지.
거미샘? 거미 주변에 있나? 아, 김주호 뭐야? 저기로 가고 있네. 나 정신력 떨어져야 되는데.
이거 아이템 멀리 떨어뜨려 놓고.
아침 되면 살아야겠다 그냥.
아니다. 기다려봐.
아른 좋고.
오케이, 기다려봐. 그냥 쭉 째면, 오케이. 쭉 째면은 내가 줄게. 그거. 선인장 캐가지고 먹여줄게. 기다려봐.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정신력 몇이지, 민규?
응.
19요, 19.
19? <laughs> 지금 밑바닥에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밤이다, 밤.
밤이다. 똥 주러 가야지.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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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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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반짝, 그 광부모 없나? 이쪽 근처 돌아봐.
광고 피가 없어요. 아까 만들어놨어요.
오케이, 내가 불 키워줄게, 최대로.
PIBO님도 한 마리 잡아줘. 왜 그냥 공격만
아, 나 공격이 안 돼. 잡고 싶은데 정신력이 높아서.
컨트롤 F로 해놨으니까 공격이 안 되지. 컨트롤만 하고 해봐야지.
됐다, 됐다, 됐다. 지금 바꿔놨는데.
되네.
뭐야, 됐어.
아, 모르겠다. 에이.
아, 아이고.
죽는 게 더 이득이야.
아, 나 왜 강제 공격이 안 되지? 아, 미치겠네.
아, 맞다. 얘네 발전기지.
아, 나 왜 강제 공격이 이게 왜 조작이 안 되는 거야? 컨트롤로 바꿔놨는데?
에헤. 형님들 똥만 구하고 갈 테니까.
근데 나도 컨트롤 F 누르면 공격 안 돼. 컨트롤하고 해야 돼.
아, 뭐 이상한 게 모드 때문에 바뀌었네. 제작 메뉴 같은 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될 것 같아. 아, 될 것 같아. 와, 씨. 모드 때문에 그게 바뀌었구나. 그러니까 민규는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봐. 내가 저 옆에 가서 닭 잡고 올게.
모드, MOD는 모드가 아닌데?
응, 그래? 뭐지 그럼?
모드는 MODE잖아.
그러네. 대체 뭐가 날 뭐가 적용이 된 거지? 일단 옆에 거미 잡고.
그냥 당신이 그렇게 설정을 한 거 아닐까? 라는 생각.
그런가? 미친 컨트롤.
봄,
그 원래 클릭을 해야 공격이 돼요.
어? 중립 뭐 그냥 컨 F 누르면 바로 됐었는데?
그때에 비해서 바뀌었는가 보지, 돈스타브가.
그니까. 어야, <gasps> 야, 밤에 이거 잘못될 뻔했네. 민균 거기 있어봐. 내가 잡아줄게.
근데 난 설정에서 컨트롤 F 안 누르고 그냥 F 눌러도 강제 공격. 완전 강제 공격.
이쪽이었나? 여기 이쪽이었나?
어야, 큰일 났다. 후잇! 빡! 무빙 해주고,
아, 오늘 운동을 너무 빡세게 했나 보다.
후잇! 빡!
정신을 못 차려.
해주고,
아니, 이 자식들은 내가 정화조 해주는데 이거 날 왜 공격하는 거야?
빵! 어우, 쉣. 그냥 잡아야겠다.
내가 똥 치워주잖아. 참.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민규야. 살리러 간다. 그럼 뼈는 나 혼자 캘까? 주호랑 민규가 그 숯 같은 거 할래?
그래서
그래, 뼈 뭐 많이 필요한가 인원?
아니, 뭐 필요 없는데 그냥 하는 겸사겸사.
개당 4개 정도씩 들어갈걸요?
여덟 개? 그럴걸? 기다려봐.
됐다.
이게 어떻게 바레임 하는 사람 같은 사람이지?
<laughs>
<laughs> 왜?
어? 설마 나비 사라짐 이거? 죽으면?
일로, 가만.
네, 풀려나요.
아,
요르렁.
<laughs> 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나도 여기서는 얼빵한데 마인크래프트 간 고수임.
이게 진짜 좀 쉽지 않아서.
다 그런 거지.
나도 여기서는 얼빵함.
야, 어이, 김주호, 모자.
그러니까 다 그렇다.
이건 나왔다.
근데 집에 감자 피레가 왜 4개밖에 없어?
엘든링 가면 사람이 달라지니까.
누가 먹었어?
나 스물 몇 개를 만들어놨는데?
그냥 그 정도는 안 먹었어. <laughs> 먹긴 먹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야.
나는 감자 싫어해.
내가 오늘 5개 들고 왔어. 아, 7개 들고 왔어.
좋아. 민규 너의 시세로.
그래도 훨씬 많아야 되는데? 뭐야?
나머지는 누군가 먹었겠지.
민규야, 그러면은 주호 따라댕겨서 같이 그 숯하고
에이, 여기. 자, 선물.
나이스.
그런 것들.
똥.
뼈 여기 많은데?
채취하고.
어.
근데 우리
<laughs> 똥을 주면 좋아하는 녀석.
풀이랑 가지 많이 필요하지?
네, 많이 필요해요.
상철이야. 어, 오케이. 계속 읽어야겠다.
나도 계속 나도 옆에서 캘게요.
근데 이거 포탈 안 타는 타든 안 타든 똑같은 것 같은 동선이?
근데 왜 나 뭐지?
어, 번개염소다.
그게 없네? 염소 찾았어?
사실은 쟤네 덤불은 안 자라나?
어, 얘네
그 위에 베리 덤불이랑
기다려봐, 주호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공격하나?
그린 덤불?
아니, 아니, 걔 도망가는데 때려야
나 지금
쟤네 안 자라.
되거든?
저거 변을 안 줘가지고.
응, 아, 변 주면 자람.
어딨어, 어딨어?
네.
거기 있어. 아,
오케이.
너로 정했다.
나 염소 찾고 있었거든.
그러면 지금 10개 주고 읽어야겠다.
좋아, 잘 봐. 일로 와봐.
근데 베리는 다른 책 읽어야 돼요. 그 작물 자라게 하는 책 있잖아요.
어, 쉣, 뭐, 대충 통합해주면 안
김조 일로 와봐.
그게 잘
되냐고.
김조 그거 쫓아서 못 잡음.
음. 원래 통합이었는데 너무 사기여 가지고 바뀌었지.
자,
어, 염소다.
사기일만 하긴.
어,
야, 왜
근데 베리 이제
염소를 자,
이렇게 단단해?
우리 아보카도 있어 가지고 크게 필요는 없어.
가까이 간 도망가거든? 자,
그 아보카도는 자람? 나무니까 자라지 않을까?
아니, 개찌기인데, 염소?
아닙니다.
염소 체력 600?
아보카도도 음식 취급이라서.
퍽. 차별이야, 차별.
고기밖에 안 나왔어. 이것도 랜덤이구나.
김주호 잘,
랜덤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비게일.
왜 이렇게 뭉쳐있어?
어 갈대도 나왔다. 방식씨.
나이스.
오케이. 아니, 뿔을 안 주네, 얘.
드랍이,
꿀 나오는 게 확률이에요.
아, 쉣.
야, 어그로 끌어놨어. 덤벨 던졌어. 죽여!
어, 템 정리 한번 해야
<laughs> 오케이.
음. 제가 캐고 있을게요.
이 새끼야, 일로와!
원석이 온 걸 해야 되는구나.
<laughs> 원래 이거 자고 있을 때 패거든.
솔직히 근데 그거를 잡는 것보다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지금.
아이고.
아, 잡는 법을 알려주느라. 오케이? 아니면 밤 되면 자거든? 그때 주워 패면 돼.
응.
오케이?
아, 오케이. 이따가 다시 오고, 숯 칠해달라고?
어, 다음에 숯 캐고.
나 근데 집 가서 정비 좀 하고 와야겠다.
응.
어,
태워버려, 스스.
숯 그냥 안 쓸만한 나무 같은 거 가가 지역 가서 지져버려.
버닝. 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빰.
빠빠빠빠. 어, 길 잘못되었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거미 왜 이렇게 많아?
응?
오오오.
어이구, 여기 들어오면 큰일 난다. 그 주호랑 같이 좀 댕겨봐.
어, 내가 템이 뭐 많았네?
나 일단 뼈 좀 빠르게 배송을 해야 돼서.
응,
갈대 장가지 풀 눈알 저거 만들어야 되고.
이거, 한 가지. 됐다.
꽃, 꽃내나.
내려가서 구근 좀 캐가지고 바로 올라와야겠다. 밤에도 일을 해야 돼.
아, 내가 도끼를 두 개씩 들고 있구나.
아이씨, 저쪽 가면 된다.
<laughs>
이거 채취할 수 있음?
네. 해 보세요. 그 바나나랑 갈대 있으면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거든요.
이야, 이야, 바나나가 없어.
음.
그냥
여기 미리 태워놓고 가야겠다.
아, 감자퓨레 개맛있네.
타올라라.
나도 한 번 먹고 좀 반했음 방금.
네 생각해 봤는데 용과파이는 체력만 채워줘 가지고 차라리 그것보다 감자 퓨레 만드는 게 나을 듯.
볼프강 감자 좋다.
감자퓨레 있으면, 감자퓨레 있으면 고추로 안 다녔대.
음.
원래 한번 읽고 당장 고추로 달렸어야 했는데.
휴,
어우, 감자 좋지.
숯 엄청 많이 필요한가?
예.
꽤 많이 필요해요.
예, 많이.
맞아. 그, 건조대 만드는 거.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그냥 숲 불질러 놓고 캐면은 어차피 또 계속 수급돼서.
적어도 한 세트는 있었으면 좋겠어.
한 세트
이야?
응.
노력해볼게.
나이스.
이 정도는 읽어줘.
뭐만 하면 춥대, 볼프강아. 좀 견뎌. 헬창이 왜 이렇게 그 추위를 많이 타는 거야?
몸이 젖어 있으니까 춥지, 이 사람아.
이해가 안 가네, 이 자식.
애초에 왜 지하에 간 거야?
전국은 좀 캐가지고 밤에도 일하려고.
아, 맞아. 나 그거 얘기하려 했는데.
근데 그거 거기 불 붙이고 지금 뭐 해?
추워서.
아.
아니, 뭐, <laughs> 아니, 감시당하는 거야, 약간? 약간 펫캠으로 도찰당하는 느낌인데.
그 보온석을 데워야지.
냉장 거 좋.
그 팁이 있는데요.
그만큼 너에 대한,
나무 옆에
응,
보온석을 떨궈 놓고 불을 붙이면 개꿀이겠죠?
응. 바로 돼?
보온석이 엄청 빨리 데워지니까.
아, 아.
사실 근데 그만큼 너에 대한 믿음이 없다라는 거죠.
약간 그,
그리고 사실 방송 봐달라고 자기가 얘기했어.
어, 또야,
막 약간 이혼 부부 이런 거 보면은.
뼈 구해왔나?
뭐 어떤 거?
아, 뼈
뼈, 뼈.
야, 김우열이 가져올 거야.
내가 구하고 있어. 응.
오케이, 오케이. 비 와서. 이제
맞네.
아, 위에도 비야?
슬슬 만들어야지.
아니면 당신님 그 깃털로 만들어 보실래요? 비 그치는 책?
깃털 있나?
응, 위쪽에 있어요.
어, 야, 미안하다. 나 올라왔는데 집 입구였어.
저 위에 그 화덕 옆에 있어.
이건 좀 생각 못 했는데.
거기는 아래야.
어.
야, 상민,
아, 위에 화덕 있어. 오케이.
<laughs>
상민,
네.
가방 벗어봐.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겁나 귀여워.
나 지금 화덕 찾기 게임하고 있거든.
내가 갖다 줄게. 내가 갖다 줄게.
<laughs> 아니, 이게 위 기준이 달라.
여기 송기 있거든요, 송기.
민규 가방 없나?
응, 여기 송기.
어, 있어요.
한번 벗어봐.
그래요?
오케이. 뭐 필요하지?
가서.